이번에 대심방을 하다가 어느 성도 집에 큰 십자가가 이제 벽에 걸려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 왠지 그 십자가를 보니까 이 경건한 마음이 더 들더라고요. 아, 그 집에 십자가를 걸게 된 그 사연을 들어보니까 처제가 아, 사모님이랍니다. 예, 처제가 사모님이래요. 그래서 그 남편이 목사님이시겠죠. 어, 근데 언니와 그 형부가 아, 신앙생활을 잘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이제 구입해서 보내주었다고 합니다. 이게 저도 그 집에서 심방 예배를 하면서 어, 동생 그 사모님의 바람, 에, 바람대로 그 가정이 강건한 신앙으로 성장되기를 예, 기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십자가의 의미가 언젠가부터 많이 변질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이 십자가를 어, 정말 그 진정한 의미보다는 그냥 그 집안 장식품으로 예, 걸어놓는 예, 그런 일들이 있고요. 또 우리 새 집에 이사 가면 믿지 않는 사람들 집에 가면 막 그 북어를 실타래 이렇게 묶어가지고 현관 문에다가 걸어놓는다든지 이렇게 예, 그런 일 하잖아요. 이제 그 의미를 보면 뭐, 어, 실처럼 장수하라고 예, 그런 의미가 있다 그러고, 또 왜 북어를 걸어놓는가 했더니 이 북어 눈이 동그랗잖아요. 예, 북어 눈이 동그래서 그 집에 액을 막아준다고 이렇게 그냥 똑바로 보면서 예, 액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그 북어에다가 실타래를 묶어놓고 이제 벽에다가 이제 걸어놓는 그런 집안들이 있는데, 이 십자가를 그런 식으로 뭐 집안에 우환 생기지 말라고, 어, 액막이 하려고 십자가를 이제 벽에다 걸고, 어, 있는 가정도 이제 봤습니다. 마치 부족처럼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또 어떤 사람들은 어, 신앙도 없으면서 어, 예쁘다고 십자가 목걸이를 걸고 다니는 사람도 어, 있습니다. 이 액세서리로, 어, 액세서리, 십자가를 액세서리 정도로 이제 여기는 거죠. 자, 하지만 여러분, 뭐 십자가를 벽에 걸어두던 아니면 목에 메고 다니던 그거는 상관하지 않겠습니다. 않습니다. 자, 하지만 그 의미는 우리 신앙인으로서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그 의미는 결코 변질돼서는 안 됩니다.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가장 극악한 죄인들을 징벌할 때 쓰는 사형 틀입니다. 사형 도구입니다. 우리 그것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십자가는 장식품이 아니에요. 예, 예쁘다고 걸고 다니는 그런 용도가 아니란 말이에요. 십자가 하면 그거는 가장 극악한 죄인들을 매달아서 죽이는 사형 도구예요. 사형 틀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볼 때에 나 자신을 볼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저 십자가에 매달려야만 했던 죄인이다. 내가 그 극악한 죄인이다 라고 하는 나 자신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기에 십자가를 볼 때마다 나의 옛사람은 어떻게 됐다? 저 십자가에 매달려 죽었다. 나는 이전 사람 죽었다. 나는 옛날 사람 죽었다. 나는 이제 새롭게 태어났다. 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해야 됩니다. 예전에 나만 사랑해달라고 했던 그 나의 모습, 내 배만 불리려고 했던 그 나의 그런 욕심, 나의 이기적인 생각과 나의 뜻만을 주장했던 그런 욕심쟁이, 그런 어떤 고집쟁이, 예, 이런 옛 모습, 그런 모습은 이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나는 죽었다. 나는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볼 때. 자, 그러나 무엇보다도 여러분 십자가는요, 예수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십자가를 볼 때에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의 희생적 사랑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매달려야 되는데, 내가 죽어야 되는데 라고 하는, 예, 그 십자가에 예수님이 대신 매달렸고 예수님이 대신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항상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죠. 예, 살아가야 되는 거죠. 왜 나, 나의 삶은 이렇게 힘든가? 왜 나는 이렇게 고통을 받는가? 나 자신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십자가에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신 예수님을 바라봄을 통해서 우리는 그 은혜에 항상 감사하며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십자가는 장식품이 아닙니다. 부적도 아니고 액세서리도 아닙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그 고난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끝이 아니에요. 예, 이것이 끝이 아니에요. 그저 어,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고난, 예, 그 고난을 우리가 기억하는 거, 예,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거기서 머무르면 안 됩니다. 더 나아가야 돼요. 더 나아가야 돼요. 오늘 베드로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우리 베드로전서의 배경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베드로전서는 이게 당시에 기독교인들이 이게 로마의 그런 핍박, 박해를 엄청나게 많이 받았죠. 그래서 뭐 네로와 같은 황제가 나와가지고 기독교인들한테 다 누명을 씌워가지고 기독교인들을 에, 죽였어요. 예, 막 잡아서 어, 막 죽였어요. 그러면서 자기가 잘못했던 것을 가리우려고 했던, 예, 그런 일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그것 때문에 기독교인들이 사방으로 흩어져요. 로마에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어가지고 사방으로 흩어져서 이게 흩어져서 살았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그곳에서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많은 힘듦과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렇게 고난 속에 있었던 그 그리스도인들, 그 고난으로 인해서 너무 힘들어서 배교하고 다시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에게 그 베드로전서를 쓴 거예요. 예, 이 글을 쓴 거예요. 너희들, 너희들의 그 고난, 그 고난 예수님도 받으셨다 라고 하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 고난을 기억하라고만 하는 게 아니라, 자, 뭐라 그래요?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았다. 그 다음 말씀이 뭡니까? 그 이유가 뭐라고 합니까? 너희에게 본을 끼쳐. 예, 너희에게 본이 되어, 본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이 고난당하셨다. 자, 여러분, 본, 본이 되었다라고 하는데 왜 본이 되어지는 거죠? 우리도, 우리도 뭐 세상 사람들의 본이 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데 왜 본이 되어지죠?
예, 본이 되어지는 이유는 바로 그 본을 따라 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본문 끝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예수님이 고난받은 것은 너희들에게 본을 끼치기 위해서 본을 보이신 건데, 그 왜 그러냐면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를 위하여 고난당하신 것은 너희들에게 본을 보여서 너희들도 그 고난 가운데서 이겨내라고, 이겨내라고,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라고, 그 고난이 당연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당연한 것이라고, 그런 그 삶을 살라고 그 고난을 보여주신 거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래요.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감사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내 삶에 찾아온 그 고난, 또 우리가 그리스도를 쫓아가기 위해서 당하는 그 고난, 그 고난에 동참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저 예수 믿고 편안하려고 하고, 예수 믿고 뭔가 이 땅에서 부를 얻고 권세를 얻고 뭔가 떵떵거리며 살려고 하는 그런 의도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을 믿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예, 우리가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신 거는 우리에게 본이 되어져서 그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받아야 될 그 고난에 동참하라고, 그 동참하라고 예수님께서 본이 되어 주신 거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 설교 제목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주일 설교가 뭐였죠? 예, 주님의 바통을 이어받아 라고 하는, 예, 말씀 우리 함께 나눴죠. 예, 우리는 구원받았다고 끝이 아닙니다. 예, 구원받았다고 끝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합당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예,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합당하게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예, 고난, 예, 고난을, 예, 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삶이라는 거죠. 어두움에서, 어둠 속에서 빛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거짓된 세상에서 정직하게 살아간다는 거, 불의한 세상에서 공의롭게 살아간다는 거, 이게 결코 쉽지가 않은 거예요. 사람들의 지탄을 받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다 예하고 있을 때에 아니요 해야 될 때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아니요라고 했을 때 예라고 할 때가, 예, 그리스도인들은 예라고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우리를 뭐라고 해요? 예, 저 사람 아주 유별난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 고난, 그 고난에 동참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 가운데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공의롭게, 정의롭게, 또 남들이 거짓말해서 자신의 뱃속을 채우려고 하는 이 때에 우리는 정직하게 살아갈 때에 손해, 손해가 끼칠 수밖에 없고 소외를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산다는 거죠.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삶을 우리 오늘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무엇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내가 편해지는 것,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복, 성공, 예, 그것에 우리가 집중되어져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 내용을 보면 자기를 위한 기도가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주님, 나 편하게 좀 해주세요. 나 주님, 나 성공 좀 하게 해주세요. 나 좀 이렇게 좋은 일 있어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나 자신의 그런 유익, 예, 내 기도 내용을 보면 그 유익에 집중되어 있지 않냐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 왜 합니까? 이 땅에 살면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기 위해서. 주님, 정말 저 세상은 어둡지만, 저 세상은 죄악된 세상이지만 내가 그 안에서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공의를, 주님의 정의를, 주님의 정직을 행하며 살게 나에게 힘 주세요. 오늘도 힘 주시고, 오늘도 용기 주시고, 오늘도 담대함 주시고, 오늘도 지혜를 더해 주셔서 정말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그 세상 속에서 주님의 빛을 비춰나갈 수 있도록 힘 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예, 이 기도가 우리의 마땅한 기도가 아니겠냐 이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조금이라도 예, 비추며 살아갈 수 있는 자, 그런 자 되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죠. 또 나를 향한 주님의 비전이 뭔지, 주님, 내가 주님의 비전을 알기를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와서 그저 내 배만 불리면서 살아가는 그런 내 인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그 비전을 내가 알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면서 정말 이 생명 끝나는까지 그 비전을 이루며 살게 해 주십시오.
나의 사명이 뭔지, 뭔지 알기를 원합니다. 예, 그걸 알기 위해서 나의 비전, 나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나요? 그리고 그 맡겨주, 맡겨주신 지금의 이 사역의 자리, 정말 이 사역의 자리에서 열매를 더 풍성히 맺어나갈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의 그 열매를 맺어나갈 수 있도록, 확장되어져 나갈 수 있도록, 부흥되어져 나갈 수 있도록 주님 힘 주십시오, 지혜 주십시오라고 정말 주님이 맡겨주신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이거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이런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힘과 지혜와 명철과 또 돕는 자를 일으켜달라고, 예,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는 자는 결코 기도가 멈추지 않는 것이죠. 근데 내 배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어떠냐면 기도가 됐다가 기도가 끊어졌다가 이래요. 왜 끊어질까요? 자기가 생각할 때 아, 만족스럽거든요. 지금의 삶이 만족스럽거든요. 예전에는 힘들었는데 힘들었을 때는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부르짖다가 이제는 배가 부르니까 기름이 끼니까 이제는 기도할 필요가 없겠거든요. 그러니까 기도가 끊어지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가 끊어지면 안 되죠. 기도가 끊어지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 자신에게 벗어나서 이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빛을 비추기 위해서 또 세상과 매일매일 정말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타협하지 아니하고 싸워서 능히 승리하며 나갈 수 있기를 위해서 구하는 자는 결코 기도가 끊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매일매일 당할 수밖에 없는 삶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또 저 장결자를 내가 어떻게 하면 다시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을까? 또 교회를 어떻게 확장할 수 있을까? 또 이 땅의 영혼들을 어떻게 전도할 수 있을까? 이런 사람들은 예, 기도가 결코 끊어지지 않아요. 오늘 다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마음을 찢는 회개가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고난에 감사하기만 하고 그 고난에 동참하려고는 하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또 오히려 힘든 거, 어려운 거는 자꾸 피하려 했던 거, 나의 편함만 생각하고 주님의 나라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았던 것, 우리 함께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회개하고 온전한 신앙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